사고차가 더 좋을 수도 있다. 엔진과 미션을 가장 밀접하게 지나가는 사고차라도 아무 이상 없으면 괜찮지 않나. 무려 1억 4천만 원에 달하는 가격입니다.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는 피해가 되지만 사고차를 알고 사면 이득이 될 수도 있는 만큼 이 영상이 추후 네, 김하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분 좋은 자동차 쇼핑 모터무비 김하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중고차는 사고차가 더 좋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사고차가 더 좋다라는 건 아니고요. 사고차가 더 좋을 수도 있다 라는 게 정확한 주제일 것 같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자, 이 대목에서 내가 낚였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께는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도 유익한 내용이니까 한번 오늘의 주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고차, 사고차가 더 좋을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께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건 사실입니다. 팩트죠. 제가 여러분들을 낚으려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딜러님은 무사고차랑 사고차 중에 어떤 차량을 구매하시겠습니까? 라고 한다면 저야 당연히 무사고차를
야, 일로 와봐.
구매하면 좋겠지만 이 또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가성비 좋은 유사고 차량을 구매할 수도 있겠죠. 자, 우선은 중고차의 특성에 대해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신차는 새 제품이니까 당연히 모든 조건이 동일하지만 중고차는 그렇지 않습니다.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 연식 이런 부분처럼 수치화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차량의 관리 상태라든지 사고차일 경우는 사고의 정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처럼 수치화할 수 없는 부분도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똑같은 중고차는 단 한 대도 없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에서 가성비 좋은 사고차를 구할 수도 있다는 사실이 성립이 되는 것이죠. 중고차를 구매하려고 하는 분들의 의뢰가 들어오면 저 역시도 무사고차를 먼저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는 판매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고객의 니즈나 성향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전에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로 먼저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렇다면 과연 일반 소비자들은 왜 유사고 차량을 피하는 걸까요?
제가 많은 소비자들의 차량을 출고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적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에서 사고차는 나쁘다라는 편견을 가지고 저는 무사고차로 사겠습니다라는 조건을 처음부터 걸고 들어오죠. 그래서 차량을 사시려고 하는 조건이 어떻게 되세요? 라고 했을 때 무사고 차량이었으면 좋겠고요. 주행거리가 짧았으면 좋겠고요. 옵션도 풀옵션이면 좋겠고 깨끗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사고차와 무사고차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안전성, 뭐 차량의 떨림, 이상 증세, 풍절음? 아니죠. 아니죠. 가장 큰 차이는 바로 가격입니다. 무사고차는 비싸고 사고차는 저렴합니다. 무사고 기준으로 중고차 가격 2천만 원짜리 차량이 한쪽 휠하우스가 다치는 사고를 당했다면 이 차량은 1700에서 1750만 원 정도에 판매되는 게 맞을 겁니다. 동일 연식, 주행거리, 컬러, 모든 옵션 조건이 똑같다고 할 경우에요. 그렇다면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유사고 차량을 사는 게 가성비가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사고 차량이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무사고 차량을 사려고 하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그건 바로 사고의 후유증 때문일 겁니다. 사람도 몸이 다치면 후유증이 있죠. 자동차도 사고를 당하면 후유증이 생깁니다. 이 부분은 바로 이 녀석, 무려 1억 4천만 원에 달하는 BMW X6 M50D의 미니어처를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녀석은 한 5만원 합니다. 이거 잘 나왔죠? 본넷도 열려요. 차량의 휠하우스란 제가 지금 가리키는 이 부위를 이야기를 합니다. 휠하우스는 자동차에 총 4군데가 있죠. 바로 이 바퀴를 감싸고 있는 부분이고요. 전면부나 측면부에 충돌로 인한 충격이 있어서 이렇게 바퀴를 감싸고 있는 휠하우스 부분을 다치게 됐다는 건 휠하우스와 밀접한 외판이나 본넷, 휀다 같은 게 교체되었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런 데가 뭐 교체가 됐다고 하면 차량의 성능에는 지장이 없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휠하우스 사고가 있는 차량들은 이 데미지에 따라 쏠림 현상이나 진동 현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차량이 이렇게 올바르게 가지 못하고 한쪽으로 쏠린다는 거죠. 네, 방금 전에 보셨듯이 꼭 휠하우스 사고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고의 부위에 따라서 거기에 따른 후유증, 그 다음에 성능의 저하나 이상 증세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두 번째 이유로는 차량을 되팔 때 무사고 차량에 비해 감가가 크다는, 한마디로 제값을 못 받는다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가정을 하나 하겠습니다. 차량이 사고가 났는데 이 사고가 난 차량이 수리가 너무 잘 됐어요. 수리가 진짜 완벽하게 새 차처럼 무사고차처럼 수리가 잘 돼가지고 아무 이상이 없다면, 근데 가격은 무사고차에 비해서 막 300만원, 400만원씩 싸다면 자, 현실적으로 와닿지 않는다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2천만 원이라는 차량의 예산이 있고 산타페라는 국산 SUV를 사려고 합니다. 예, 현대자동차에서 아주 국민 SUV로 불리는 녀석이죠. 이 산타페를 2천만 원으로 사려고 하면 지금 거의 예산을 한 15년씩, 그리고 뭐 프리미엄 기준으로 봤을 때 대략 한 10만 킬로? 10만 킬로 정도의 차량을 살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사고가 있는 차량은 5만 킬로짜리 차량을 살 수 있다. 운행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근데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차량의 사용감도 훨씬 적고 운행을 덜했기 때문에 엔진 미션의 상태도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상황에서 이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사고차라도 아무 이상 없으면 괜찮지 않나? 난 어차피 5년 이상 탈 건데. 머릿속에서 5만 가지 생각이 다 들기 시작하죠. 주행거리 5만 킬로인데 5만 킬로면은 주행거리 짧으신 분들은 5년 동안 탈 게 5만 킬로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한 그게 바로 사실이라는 겁니다. 네, 진짜입니다. 이게 왜냐 하면은 큰 이상이 없으면은 주행거리 짧은 게 당연히 낫습니다. 주행거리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행거리는 무조건 짧은 게 좋은 겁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 차량을 덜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고, 주행거리가 짧지만 관리를 잘 안 해서 상태가 안 좋은 차가 있을 수가 있는 거고, 주행거리가 길지만 관리를 너무 잘해서 차량 상태가 좋은 차가 있을 수가 있는 거지, 평균적인 어떤 일반 오너들이 차량을 관리한다는 기준에서 봤을 때는 주행거리 무조건 짧은 게 좋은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현재 무사고 차와의 가격 차이는 시간이 흘러서 5년에서 6년 이상 지나면은 얘네들도 떨어질 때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떨어지면 떨어지는 만큼 사고차와 무사고차와의 가격 갭 차이도 줄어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사고가 있는 차량은 큰 이상이 없을 경우 무사고 차량에 비해 훨씬 가성비 높은 구입을 할 수도 있다 라는 결론이 지어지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내가 사고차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비전문가 입장에서 양호한 상태의 사고차로 가성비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결국 판매하는 딜러를 잘 만나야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야, 일로 와봐.
가성비 높은 사고차를 고르는 방법 두 번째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에는 성능기록부 제도라는 아주 좋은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이 성능기록부를 보셨을 때 피해야 하는 사고 부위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앞사고보다는 뒷사고가 낫다. 같은 충돌 사고가 있다고 하더라도 전면 충돌보다는 후면 쪽에서 충격을 받은 차가 훨씬 더 안전합니다. 이 백판넬이나 뒷텐다 정도 나간 뒷방 사고는 사실상 운행에는 거의 지장이 없죠. 근데 가격은 그만큼 많이 내려갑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요. 휠하우스와 사이드 멤버를 같이 수리한 차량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휠하우스 같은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휠하우스가 다치게 될 경우에는 Alignment가 안 맞는다든지 차량이 떤다든지 한쪽으로 쏠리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이드 멤버라는 거는 엔진과 미션을 가장 밀접하게 지나가는 차량의 전면부 중앙을 지지하는 지지대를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에 수리가 들어가야 될 경우는 엔진 미션을 드러내거나 아니면은 기타 주변에 있는 부속을 다 떼내고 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 사이드 멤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큰 충격이 있었을 때 작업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는 건 사이드 멤버와 휠 하우스가 같이 충격을 받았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고요. 앞쪽에 그냥 프론트 패널 정도, 요 정도의 판금이나 교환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는 구입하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이 부분도 수리의 상태를 판별할 수 있다면 구입해도 좋겠지만 차후에 이런 차들은 판매할 때 감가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소비층의 선호도 이런 것들에 따라서 영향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확실히 고려를 한 후에 가격이 충분히 저렴한지 생각해서 구입을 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까지 사고가 있는 중고차에 대해서 그리고 그 사고가 있는 중고차의 가성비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그렇다고 제가 이제 무사고차보다 사고 차량을 추천드린다는 건 아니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인 여유의 폭이 된다면 당연히 무사고 차량을 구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고차를 속아서 사면은 피해가 되지만 사고차를 알고 사면 이득이 될 수도 있는 만큼 이 영상이 추후 차량 구입을 하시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를 계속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